자, 다음 십이 번. 방정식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육엑스 제곱 더하기 a는 영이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대. 그렇게 되는 정수 a의 개수는 어떻게 푸는 거야? a 넘겨가지고, 맞지? 근데 여기가 a가 플러스니까 얘를 저쪽으로 넘기라고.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제곱은 a. 이거 무슨 말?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제곱과 y는 a와의 관계를 보겠다 이거야. 삼 차 이렇게 생겼어. 직선 y는 얼마 직선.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에서 가져야 된다고. 자, 이렇게 딱 하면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이지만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이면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진 거 맞지? 그렇게 되는 a를 찾으라 이거야. 정수 a가 몇 개 있는지. 에프엑스라 둘게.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제곱을 미분 마이너스 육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엑스 묶으면 x 플러스 이는 영, 영과 마이너스 이, 최고차항 계수 음수 뒤집어져서 마이너스 이랑 영, 마이너스 이랑 영, 음수, 양수, 음수, 음수, 양수, 음수 이렇게. 문제에서 얘기하는 범위는 마이너스 이 여기부터 이는 여기 좀 이렇게 있겠네. 이까지 좀 더 내려오자. 요 안에서 y는 얼마가 들어가가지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는데 맞지? 자, 어떻게? 샥 이렇게 지나가면 되겠네. 누구? 극대값 지날 때는 만나는 게 한 개잖아. 그거보다 작아지는 순간 두 개 만나겠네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어떻게? 요 점이나 요 점 지나기 전까지 샥! 두 개네. 맞지? 극대, 극소? 혹시 모르니까 여기 값 다 구해볼 거야. <clears throat> 어, 에프 이, 에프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를 넣읍시다. 십육, 사, 마이너스 이십사, 마이너스 팔 되겠나?
에프 영은 여기 에프 영은 영 되겠네. 여기는 얼마인데? 에프 이. 에프 이는 이, 사, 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사십육에 이십사, 그리고 마이너스 사십이나 되네, 맞지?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팔이고, 아 마이너스 팔이고 저기, 저기는 마이너스 사십인 거야. 결국 영에서 영보다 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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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얼마라고? 여기가 얼마라고? 마이너스 팔이잖아, 맞지? 됐네. A는 마이너스 팔보다는 크고 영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실근. 그렇게 되는 정수 A의 개수는 여덟 개. 마이너스 팔일 때도 요 범위를 포함시켰으니까 얘도, 얘도 답을, 답으로 인정되잖아. 하나, 둘 되잖아, 맞지? 여덟 개.